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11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다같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오늘 저는 마가복음 11장 1절로 11절을 본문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지금 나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도착하셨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여러분, 감람산이란 것, 이 올리브를 한자로 그렇게 표현한 것이 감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리브산, 이렇게 사실은 이제는 번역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올리브산은 예루살렘 동편, 동쪽에 있는 높다란 산을 뜻합니다. 해발 970m. 사실 예루살렘에서 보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자체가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보라보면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에요. 그런데 해발, 바닷물을 기준으로 해서 따지다 보니까 바로 해발 790m가 되는 것이죠.
이 산을 Mount of Olive, 감람산, 올리브산으로 부르는 것은 당연히 거기에는 바로 올리브 가든, 올리브 과수원들이 바로 그 산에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보기만 하면 산이 올리브 나무로 가득 찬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옛날부터 그 산을 올리브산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감람산 꼭대기에서 바로 감람산을 기준으로 서쪽으로 바라보면 예루살렘이 환하게 다 보이고, 그 예루살렘 중에서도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것이 바로 성전이기 때문에 그 템플이, 성전이 바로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이 감람산, 올리브산 정상입니다. 그 감람산 산 기슭에 위치한 두 마을이 바로 벳바게와 그리고 베다니였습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보겠지만 오늘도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일주일간을 바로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논쟁하시고 다시 저녁이면 베다니로 돌아와서 그렇게 왔다 갔다 했던 바로 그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2마일, 그러니까 3.2km 정도 떨어졌으니까 걸어서 다니기에 참 적절한 그러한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바로 명하신 것이 뭐냐? 저 건너편 동네에 가서 거기에 매여 있는 나귀 새끼를 발견하면 그것을 데리고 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가 물으면 이렇게 말하라. 주께서 쓰시겠다라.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신다. The Lord needs it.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 주께서 쓰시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기꺼이 내어줄 것이다. 예수님 말씀대로 제자들이 정말 그 마을에 가보니 아마도 벳바게를 가리키는 말일 것인데 그 마을에 가보니 정말 문 앞에 나귀 새끼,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는데 그것을 끌고 오려 하자 당연히 묻겠죠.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 나귀를 끌고 가려 합니까? 그때 한마디 합니다. 주께서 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가져가시라고. 그렇게 허락을 받고 그들이 가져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왕이면 말을 타거나 아니면 어미 나귀를 타는 것 그랬을 텐데 왜 나귀 새끼? 물론 나귀 새끼라고 해서 갓 태어난 얼마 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나귀는 태어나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벌써 몸집이 커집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몇 달이 지나면 이미 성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사람을 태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물건도 실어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 하셨을까? 이것은 바로 구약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구약의 스가랴, 자카리아 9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21장을 보면 바로 이 말씀을 직접 인용하면서 바로 이 스가랴 9장 9절에 나온 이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기 위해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그렇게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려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 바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쓰임받는 그것을 표현할 때 항상 뭐냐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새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을 태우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나귀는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바로 나귀 새끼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구약 성경에 보면 왕을 세울 때, 왕이 취임할 때에 바로 쓰임받는 동물이 나귀였습니다. 늙어 죽어가던 다윗 왕이 자신의 아들, 수많은 아들 중에서 밧세바 사이에서 나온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그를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르게 하라 라고 마지막 유언을 내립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와 사독 제사장이 솔로몬을 데리고 기혼에 가서 기름을 부어 왕을 세웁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 이게 히브리어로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하여서 기름 부어 구별되게 그 직분을 감당하도록 세움받는 그 three office, 세 직분이 있는데 왕이요, 제사장이요, 또 하나가 뭡니까? 선지자입니다. 바로 그때 열왕기상 1장을 보면 솔로몬을 왕 위에 세우기 위하여 기름 붓기 위하여 기혼으로 데려갈 때 바로 왕의 나귀를 태우고 그렇게 갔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한 것은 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서 예수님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 하셨던 것입니다. 또 하나 여기 살필 것은 바로 그 나귀 새끼의 주인의 태도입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The Lord needs it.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 그 말 한마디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다윗은 역대상 29장을 보면 자신이 직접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지만 자기 아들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을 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내어드립니다. 백성들도 그 모습을 보고 자신에게 있던 물질들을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한 유명한 말씀, 역대상 29장 11절 이하에 보면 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모든 주권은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그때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께서 쓰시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처럼 그 나귀 새끼의 주인처럼 여러분 기꺼이 자원하여 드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건 안 되는데요. 이건 드릴 수 없어요. 물론 주님께서 마구제비로 다 내어놓으라 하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내어놓을 만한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자세는 어떤가? 너무 인색한 것은 아닌가? 항상 여러분들 그렇게 살펴보시고 주 앞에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자신의 옷을 바로 그 나귀 위에 깔아서 예수님 앉게 하고 길바닥에는 나뭇가지를 베어서 그 가는 길을 깔고 앞에서 뒤에서 바로 나뭇가지를 그렇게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그때 그들이 바로 가지를 베어서 들었던 그 나뭇가지 중에 하나가 바로 팜 트리였습니다. 이것을 또 어렵게 한자로 옮기다 보니까 종려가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쓰이지 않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추, 야자나무, 바로 가지. 여러분 눈에 그렇게 그려지시죠? 그것을 꺾어서 베어서 흔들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을 환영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종려주일이라. 사실 이 다 카톨릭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 호산나란 말은 할렐루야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는 말과 같이 호산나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일종의 노래 뒤에 붙는 그러한 어구가 되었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라고 그렇게 노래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즉 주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분입니다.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메시아인데 그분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 예루살렘에 뭘 하겠느냐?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무너진 다윗의 왕국을 다시 세우고 여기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바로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 이 군대를 몰아내고 정말 독립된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재건할 그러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환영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예수님 메시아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예수님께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달랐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능력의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그 능력으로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의 다윗의 왕국을 재건하고 바로 그것이 이 땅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렬히 환영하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바로 이 땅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대가 무너졌을 때에 돌연 그들은 돌변합니다. 그토록 사랑한다, 그토록 존경한다 했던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돌변하는 무서운 그 폭도로 바뀝니다. 참 이게 사람의 인심이죠. 어떤 의미에서 사람은 여러분 의지할 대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목회를 하면서 정말 뼈저리게 발견한 것, 그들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다. 그런데 간혹 잘해주는 그런 분들 보고 아, 저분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해서 그분을 어떤 면에서는 덥석 믿음의 대상으로 의지했다간 반드시 쓰라린 상처를 받습니다. 이것은 목회 현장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는 삶 가운데, 심지어는 내 가족 가운데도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랑의 대상, 끊임없이 사랑을 쏟아 부어야 할 그런 대상이요 존재이지, 신뢰의 존재, 믿음의 존재, 의지의 존재는 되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의지하면 넘어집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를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랑의 대상으로 여겨주십시오. 그러면 저도 사람인지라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다 몰라서 그렇지 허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토록 정말 모든 것을 다 내어줄 것처럼 환영했던 그들이 일순간에 돌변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메시아인가? 그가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의 메시아로 들어오시는데 그분의 메시아됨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바로 천국 백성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죽어서 저 하늘 저편에 천국으로 우리를 데려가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렇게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진정 왕이요 주인 되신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의 온전하신 뜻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 부분에서 이루어지도록 그분의 다스림 받는 바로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맛보아지는 그러한 이 땅 위에서의 천국의 백성 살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진정 예수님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으로 환영하십니까? 지금도 환영하십니까? 그러면 그분의 십자가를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천국 백성 된 자로서 바로 내 삶에 내 마음의 보좌에 주님을 앉혀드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그래서 이건 안 돼요, 이건 드릴 수 없는데요 아니라 왕이신 주님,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저를 쓰십시오. 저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것이 진짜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종려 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 없이 그냥 보내면 이름만 종려예요. 진정 예수님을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참으로 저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고 영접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는지를 살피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토록 열렬히 예수님을 맞이하고 환영했던 그들, 그런데 자신의 어떠한 욕망과 생각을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할 때 예수님을 환영했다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신의 기대가 무너지자 오히려 예수님을 무섭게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라고 외쳤던 그 사람들의 돌변하는 모습들, 그것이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로의 목적, 십자가 구원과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 만들기 위한 것이라는 분명한 이 복음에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눈과 마음을 채우지 못할 때에 하나님, 우리는 이 유대인들처럼 제2의 유대인으로서 우리는 돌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압니다. 주여, 우리가 주 앞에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누구임을 고백하며 바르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